안녕하세요, 중고차 일 번지의 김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관리가 너무나도 잘 돼 있는 차량인데요. 현재 비엠더블유의 대형 쿠페형 에스유브이 차량 준비했는데요. 어떤 차량인지는 이미 아시겠죠? 비엠더블유의 엑스식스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가 무려 일억에 달하는, 일억에 가까운 차량인데요. 지금 파격적인 감가, 먹을 대로 다 먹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현재 이 차량 판매 금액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현재 이 차량은 삼천 씨씨의 육 기통 디젤 엔진 탑재하고 있는데요. 보통 비교 대상이라고 하면은 삼천 씨씨의 국산차로 따지면은 한 모하비 정도가 있겠죠. 하지만 모하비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고속주행했을 때 연비가 보통 한 십에서 십일 킬로미터 정도밖에 나오지 않죠. 하지만 이 차량은 공인연비가 십이 점 육 킬로미터가 나오는데 실차주의 의견을 들어봤을 때는 보통 십오 킬로미터, 고속주행에서는 십오 킬로미터 이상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면은 이 차량은 팔 단 미션이 탑재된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가 좋고요. 현재 삼십 디 xDrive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연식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 년 십일월 삼십일에 출고된 십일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고 유무는 성능지 이쪽에 한번 띄워드릴 건데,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앞펜다 한 군데만 교체가 들어가 있고 현재 미세누유 불량 없이 정말 깔끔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현재 교체 부위 먼저 보여드리면은 이쪽에 앞 펜다 교체가 들어가 있다고 했는데 지금 색깔 안 맞거나 단차 안 맞는 부분 전혀 찾아보실 수가 없을 겁니다. 완벽하게 수리가 된 차량이고요. 자, 일단 이 차량의 외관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데요. 일단 먼저 보여드리고 특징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상당히 외관 컨디션 깔끔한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구형티가 너무 안 나죠. 아직 현직이고요. 실제 이제 카페나 동호회 같은 데서 오너 평가라고 있는데 이 차량 십 점 만점 중에 구 점을 받는 어마무시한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바로 특징 한번 살펴볼게요. 자, 현재 전면부 보시면은 디자인 아직도 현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세련된 모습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현재 엔젤아이 같은 경우에는 주황등이 나오지만 백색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바꾸는데 비용도 한 일, 이십만 원 정도가 나오고요. 현재 이 차량 바꾸시기만 하면은 신형티가 팍팍 나겠죠. 자, 그리고 이어서 헤드램프 보시면은 현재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볼 수가 있는데, 이 운전석 부분마저도 상당히 깨끗하죠. 깔끔한 모습 볼 수가 있고, 현재 라이트 워셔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전방감지 센서까지도 탑재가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본네트 라인도 상당히 역동적이게 굴곡 상당히 이쁘게 들어가 있는 것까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현재 비엠더블유의 상징인 이 kidney 그릴마저도 상당히 매끄럽게 잘 빠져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현재 타이어 잔여량부터 한번 봐드리면은 네, 현재 지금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휠 컨디션 어우, 상당히 깔끔하죠. 하지만 야외에 전시해놨다 보니까 살짝 먼지가 낀 모습은 볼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출고하시기 전에 프리미엄 세차 한번 해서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측면 라인을 보시게 되면은 쿠페형 에스유브이, 진짜 이 라인이 상당한 매력 포인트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단부에 보시면은 현재 사이드 스텝까지도 탑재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부에 보시면은 현재 썬루프 탑재가 되어 있고요. roof rack까지 탑재된 거 볼 수가 있고요. 현재 이어서 틴팅 같은 경우에도 어디 하나 하자 없이 깔끔하게 시공된 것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뒷타이어 잔여량 한번 봐드리면 네, 타이어는 현재 한 절반 정도 남아있고요. 이 차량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큰 차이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고가의 제품이 미쉐린 타이어로 되어 있는 상태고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지금 후면부 보시면은 엑스식스는 거의 디테일에서 모든 걸 다 말해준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상당히 웅장하고 빵빵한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현재 지금 비엠더블유 엠블럼, 이 엑스식스 엠블럼마저도 상당히 거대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파손된 부위 전혀 없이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하단부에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현재 신차가는 일억에 가까웠던 차량인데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는 기본적으로 올라가 있어야 되겠죠. 자, 트렁크 닫으실 땐 간단하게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되고요. 네, 현재 luggage screen 탑재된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트렁크 어우, 쿠페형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깊숙이 빠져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 관리 너무 잘 돼 있죠. 지금 이쪽 하단부나 지금 트렁크 내장재 보시면은 너무 깔끔합니다. 지금 트렁크 lid 이 안쪽에 보셔도, 자, 보신 것처럼 트렁크 lid 부분에도 전혀 손상감 없이 깔끔한 컨디션까지 잡을 수가 있는데요. 자, 이어서 트렁크 하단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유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 또 수납을 하실 때 간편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현재 간단한 공구 키트까지 구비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차박까지도 무난하게 할 수 있는 차량인데요. 한쪽만 폴딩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완벽한 평탄은 아니지만 각도가 그래도 사람이 눕기에 정말 편한 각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도 휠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보신 것처럼 지금 분진가루가 묻어있긴 하지만 테두리 부분에만 약간의 스크래치 보여주고 있고요. 앞 휠도 동일하게 테두리 부분에만 스크래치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 컨디션 살펴봤는데요. 실내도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고 간단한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실내 컨디션 어디 하나 해지거나 오염 있는 부분까지도 찾아볼 수가 없을 만큼 관리가 잘 된 차량인데요. 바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 전혀 찾아보실 수가 없고요. 이어서 핸들 컨디션 한번 보시면은 비엠더블유는 진짜 이 가죽 내구성이 상당히 좋은데요. 지금 핸들 사용감 아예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이 스티치 부분도 지금 해짐 없이 깔끔한 모습까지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 차량의 핸들에는 이렇게 핸즈프리 기능과 핸들 리모컨 살펴보실 수가 있는데, 이 위쪽에 보시면은 paddle shift까지도 올라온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왼쪽 하단부에 보시면은 현재 오토 라이트 탑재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조금 이따 바로 보여드리고요. 바로 왼쪽에 보시면은 현재 전동 핸들과 크루즈 컨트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현재 와이퍼 같은 경우에는 오토 와이퍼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핸들 상단부에 보시면은 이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나오는 모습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은 BMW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바로 후방 카메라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후방 카메라 화질이 너무 깨끗한데요. 지금 핸들 돌렸을 때도 가이드라인까지 나오고 있고요. 자, 이 버튼을 한번 눌렀을 때는 이렇게 서라운드 기능까지도 보여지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이기 때문에 이 서라운드는 거의 필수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현재 차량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비엠더블유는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차량 정보 들어가서 차량 상태 누르셔가지고 타이어 공기압부터 엔진오일 양부터 지금 체크 컨트롤까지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시간 날짜 설정만 하시면은 지금 차량에는 문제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 보시면은 에어 벤트 밑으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오토 에어컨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어서 하단부에는 씨디 플레이어와 그 하단부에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리고 경사로 저속주행 장치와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탑재되어 있고요. 그 하단부로 이어서 쭉 내려오시면은 앞에 있는 이 디스플레이 조절할 때 쓸 수 있는 조그 셔틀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비엠더블유의 트레이드마크인 이 전자식 기어봉까지도 올라가 있는데 디자인 상당히 이쁘죠. 이어서 하단부 보시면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는 이렇게 양문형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핸드폰 거치대와 옆에 깊숙이 잘 빠진 수납 공간까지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어서 상단부에 보시면은 현재 이씨엠 룸미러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상단부에는 썬루프, 근데 지금 sunshade 상태도 상당히 깨끗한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바로 작동 상태 확인 도와드릴게요. 자, 보신 것처럼 정말 빠른 속도로 잡소리 없이 작동되는 썬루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리고 엑스 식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armrest 하단부에 여는 버튼이 따로 보여지지가 않고 있죠. Armrest는 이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이 안쪽에 깊숙한 수납 공간까지도 보여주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옵션 하나를 빼먹었었는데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 올라가 있고요. 현재 운전석에는 이 단으로 나눠진 메모리 시트까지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앞좌석 공간과 옵션 살펴보셨는데요. 바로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뒷좌석에 탑승했는데요. 현재 차량의 시트는 B필러보다 한참 뒤로 와 있죠. 그리고 이 차량이 쿠페형 에스유브이라고 해서 전고가 낮을 거라는 생각 상당히 많이 하셨을 텐데 지금 전고 자체는 지금 전혀 불편한 감 들지 않고 있고요. legroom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을 만큼의 여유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보시면은 현재 이 열 에어 벤트 밑으로 보시면은 뒷좌석 겨울철에 탑승하신 분의 필수 옵션인 뒷좌석 열선까지도 올라가 있고요. 이어서 하단부로 보시면은 컵홀더와 진짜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이 구비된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은 현재 사 인승 차량이고요. 바로 armrest 한번 보여드릴게요. Armrest는 컵홀더가 여기 있기 때문에 간단한 팔걸이 용도로 이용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요 뒤편에 보시면은 자, 요 레버를 한번 당기시게 되면은 트렁크에 있는 간단한 짐들을 편리하게 꺼낼 수 있다는 장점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엑스 식스 차량의 외관과 실내 컨디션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요 구형티도 안 나는 요 정말 매력있고 가성비 있는 아직 현직인 요 엑스 식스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었죠. 저희 중고차 일 번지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정말 금액까지도 합리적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다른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일 번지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